안녕하세요. 충주시 정보화 강사 지원단 박근옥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 우리 어르신들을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참 많이 아쉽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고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가 직접 뵙고 하나하나 짚어드리며 수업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럼 스마트폰 활용 첫 수업으로 스마트폰 기본 사용법 익히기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저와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느라고 말투를 조금 천천히 하다 보니까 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편한 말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을 살펴보시면 그 스마트폰 주위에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전원 버튼이고요. 이 전원 버튼은 길게 누르셔서 전원을 꺼주시거나 살짝 눌러서 전원을 켜줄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쭉 돌려보시면 왼쪽에 볼륨 버튼이 존재하는데요. 이 볼륨 버튼은 알고 계신 것처럼 스마트폰의 볼륨을 높이거나 줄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아래쪽에 세 가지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가운데 있는 버튼이 홈 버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이 버튼을 홈 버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주로 스마트폰에서 작업을 전환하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전화 통화 중에 연락처에서 전화번호를 불러줘야 된다 하실 때 전화 통화 중인 화면을 홈화면으로 되돌려서 다시 연락처를 실행할 수 있도록 작업 전환 용도로 홈 버튼을 이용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홈 버튼 오른쪽으로 보시면 뒤로 버튼이 있는데요. 저는 취소 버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취소 버튼은 말 그대로 내가 이전 단계로 되돌리는 그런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주로 스마트폰에서는 앱을 사용하시고 그 앱을 종료해 주실 때 이 뒤로 버튼을 이용하게 되세요.
자, 홈 버튼의 왼쪽에 보시면 최근 실행 앱 버튼이 있어서요. 이 버튼을 통해서 내가 최근에 어떤 앱을 실행했는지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 또는 최근 실행되었던 이 앱들의 목록을 제거해 주시는 용도로도 이 버튼을 사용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저희 스마트폰의 외부 버튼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는 그 터치 스크린 방식의 스마트폰 내부 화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꺼져 있는 스마트폰의 화면을 손으로 살짝 두 번 두드려 주시거나 또는 전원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잠금 화면이 나타나게 되시는데요. 저희는 각각의 방법으로 잠금 화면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설정이나 생체인식, 암호 설정을 하신 분들은 각각의 방법으로 풀어주시고, 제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을 뵈면 늘 귀찮다고 잠금 화면을 아무 설정도 하지 않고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근데 스마트폰 활용 수업을 받으신 다음부터는 스마트폰에 나도 모르는 개인정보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잠그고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의 잠금 화면을 풀고 나시면 저처럼 이렇게 스마트폰 홈 화면이 나타나시는데요. 자, 이 홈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보시면 시스템 알림창이 있으시고요. 저희는 시스템 알림창을 상단에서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저희는 스마트폰에서 일어나는 각각의 알림을 받으실 수도 있고, 제일 상단에서 빠른 환경 설정 등을 해주실 수도 있으신데요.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알림창을 닫아주시고, 이 알림창을 여실 때 나는 주로 카톡 알림이나 앱에서 오는 알림을 받고 싶다 하실 때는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 부분의 알림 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근데 저처럼 나는 환경 설정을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아이콘들을 전부 열고 싶다 하실 때는 손가락을 두 개로 내려주시는 겁니다. 두 개의 손가락으로 시스템 알림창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자, 이제는 그 시스템 알림이 아니라 이런 간단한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자, 이제 홈화면이 나타나 있으시고요. 분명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이 홈화면에도 굉장히 많은 아이콘이 나와 있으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홈화면의 아이콘들을 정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저희 일명 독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보이시는데, 내가 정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들의 아이콘을 배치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주로 전화, 연락처, 메시지, 인터넷 등이 아마 이 독 화면에 배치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이 화면은 내가 언제든지 다른 앱 아이콘으로 교체를 할 수 있고 들어있는 아이콘을 꺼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럼 먼저 홈화면과 Apps 화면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Apps 화면은 내 스마트폰에 설치된 모든 앱들이 나타나는 곳인 반면 홈화면은 내가 자주 사용하는 앱의 아이콘만 사본으로 내가 어느 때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꺼내놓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는 홈화면에서 앱 아이콘을 삭제했을 때 또는 Apps에서 앱 아이콘을 삭제했을 때에 따라서 사본이 지워지느냐 원본이 지워지느냐에 대한 중요한 사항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화면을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기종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 대개의 스마트폰들은 하단에서 상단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Apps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곳에는 제 스마트폰에 설치된 모든 앱의 아이콘이 나타나 있겠죠. 그쵸? 또 다시 홈화면으로 돌아가 주시기 위해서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홈화면으로 돌아오게 되시는 거죠. 자, 저랑 살짝 기종이 다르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네모 모양으로 Apps 이동할 수 있는 메뉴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메뉴를 터치하셔서 Apps로 이동을 하시거나 취소 버튼을 눌러서 홈화면으로 돌아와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저랑 그 기종이 달라서 약간 따라 하시다가 의문사항이 생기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Apps로 이동하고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홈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이 어디인지 Apps 화면이 어디인지 정확하게 구분이 되셨다면 저희는 지금부터 홈 화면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텐데요. 자, 여기서 안심하셔도 될 게 홈 화면에 있는 앱의 아이콘은 아무리 삭제를 하시더라도 Apps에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모두 다 지우셔도 원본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홈화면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렇지 않으실 거라서 지금부터 저를 보시면서 스마트폰 홈화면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홈화면에서 앱의 아이콘을 길게 터치합니다. 그럼 휴지통 모양으로 삭제라고 나타나실 거고요. 저희는 삭제를 터치해서 홈 화면에 그 앱 아이콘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는 또 홈 화면에 있는 앱의 아이콘을 길게 터치해서 휴지통 모양의 삭제가 나타나면 삭제를 터치해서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저랑 기종이 다르시다면 앱의 아이콘을 길게 터치하시면 상단이나 하단에 쓰레기통 모양의 아이콘이 나타나실 거예요. 그럴 때 그 앱을 길게 터치하신 상태에서 휴지통으로 드래그해서 집어 넣어주시면 홈 화면에서 그 앱의 아이콘이 모두 다 삭제가 되게 되시는 겁니다. 자, 깔끔하게 정리된 제 홈 화면이 보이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앱의 아이콘을 Apps에 가서 홈 화면으로 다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Apps로 이동하고, 자, 저는 카카오톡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Apps에 들어있는 카카오톡 아이콘을 손으로 길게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나타나는 메뉴 중 홈 화면에 추가라는 메뉴가 있으실 거고요. 저는 홈 화면에 추가를 터치해서 Apps에 들어있던 카카오톡 아이콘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홈 화면으로 이동하면서 카카오톡 아이콘이 꺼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때 저희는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앱의 아이콘을 길게 터치하고 원하는 곳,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해서 카카오톡 앱 아이콘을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를 더하기 위해서 하나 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Apps로 이동을 하시고, 이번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은 아무래도 동영상 편집 앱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저는 동영상 편집 앱을 길게 터치해서 메뉴가 나타나면 이때 홈화면에 추가라는 메뉴를 터치해서 앱의 아이콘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화면의 두 번째 페이지에 그 앱의 아이콘이 꺼내진 게 확인이 되실 텐데요. 저희는 이 아이콘을 또 아까처럼 길게 터치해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실 수 있으신데, 자, 문제는 이때 서로 다른 페이지에 나타났다는 겁니다. 홈화면이 여러 페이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다른 페이지에 들어있는 앱을 그 한 화면으로, 한 페이지로 합쳐주기 위해서, 자, 제가 이 동영상 편집 아이콘을 길게 터치한 상태에서요, 이렇게 하면 이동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맞나요? 자, 이때 그냥 이쪽, 저 반대쪽 왼쪽으로 갈 거니까 얘를 왼쪽 끝부분으로 쭉 드래그하고 살짝 기다리시면 페이지가 넘어오면서 그 같은 페이지의 두 개의 아이콘을 정리해서 배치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는 Apps에 이동해서 Apps에 들어있는 앱의 아이콘을 홈화면에 꺼내놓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1교시 첫 수업이라 좀 힘드실까봐 제가 그 많은 내용을 준비하지는 않고 조금 간단하게 저희 초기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학습 정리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스마트폰 외부 버튼의 명칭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앞으로 수업을 할 때 제가 그 버튼의 이름을 말씀드릴 때 이 버튼이 어떤 버튼이지 하고 모르시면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앞장에서 제가 말씀드린 버튼의 이름들을 꼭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홈화면과 Apps 화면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기종이 달라서 Apps와 홈화면에 들어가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홈화면의 아이콘을 삭제할 수 있다. 안 봐도 비디오인 게 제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홈화면을 볼 때마다 너무 복잡한 아이콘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스마트폰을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홈화면에 그 아이콘을 자유롭게 삭제할 수 있으신지 한번 삭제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Apps의 아이콘을 홈화면에 꺼내서 이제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요.
그 앱을 설치하실 때 홈화면에도 설치가 되고 앱스에도 설치가 되고 하기 때문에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이 헷갈리고 스마트폰을 어렵게 생각하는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화면을 정리하고 앱스의 아이콘을 자주 사용하는 것만, 나한테 필요한 것만 이렇게 꺼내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 스마트폰의 기본 설정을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쉬셨다가 2교시의 두 번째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